이것이 Windows Server다 개정판 칠 장의 두 번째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관련된 자료는 모두 카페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삼백팔십 쪽 SSH 서버에 대해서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SSH 서버는 Telnet 서버와 용도가 동일해요. 하지만 보안이 강화되었습니다. 그래서 실무에서는 SSH 서버를 쓰는 게 일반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Telnet 서버 그림 보시면 Telnet 서버와 용도가 동일한데 여기 그림상에 이 열쇠 그림이 있는 게 바로 암호가 되어서 전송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 입력한 것들이 암호가 되어서 전송, 전송돼서 여기서 풀리니까 중간에 누가 이거 암호를 해킹하다 하더라도 그 내용을 알아볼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아까 Telnet 서버는 얘가 암호가 전송, 암호가 안 돼서 전송하니까 누군가 이걸 해킹하면은 그 사람의 아이디, 비밀번호, 사용한, 사용한 입력, 입력 파일들, 이 내용을 모두 해킹이 가능한 그런 구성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실무에서는 외부에서 접속할 때는 SSH 서버를 쓰는 게 가장 기본적인 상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SSH 서버는 Windows Server 이천십구부터는 Open SSH 서버를 내부적으로 제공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거 쓰면 되고요. 그 이전 버전에서는 외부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설치를 했어요. 뭐 사용법은 거의 Telnet과 마찬가지니까요. 한번 여기 이번에 First에서 SSH 서버를 구축하고 역시 WinClient에서 접속하도록 할게요. 자, 실습해보죠. Open SSH 서버를 구축을 할게요. 클라이언트도 Open SSH 클라이언트를 제공해주니까 얘를 사용하도록 할게요. 자, 하나 더 Telnet 서버와 SSH 서버는 동시에 구축해도 관계가 없어요. 두 개뿐 아니라 모든 서버들, 우리 앞으로 이 책에서 구성할 모든 서버를 그냥 동시에 같이 구축해도 관계없는 게 이 서버의 포트가 달라요. 다 포트가 다른 걸 쓰기 때문에 여기 여러 개를 구축해도 관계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서버의 용량이라든가 서버의 능력이 좀 달릴 수는 있겠죠. 그게 모자란다면 당연히 서버의 부하가 많이 생기겠죠. 일단은 우리 Telnet 서버를 그대로 두고요. 초기화 안 시키고 SSH 서버를 구축을 할게요. 자, 바로 실습을 통해서 삼백팔십일 페이지에 있는 실습을 통해서 진행할게요. 그림은 옆으로 살짝 두고 보면서 하죠. 자, First 가상머신은 그냥 이어서 계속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Open 에스에스에이치를 설치를 해야겠죠. 자, 그러면 우리 Windows 업데이트 기능을 우리 처음에 꺼놨거든요. 우리 설치할 때 꺼놨는데, 그러니까 First 설치할 때 업데이트를 일부러 꺼놨는데 Open SSH 서버는 업데이트 기능을 켜야 돼요. 그래서 먼저 이거 먼저 켜줄게요. 역시 서비스 실행할까요? 서비스, 서비스, 서비스 실행해서요.
Windows Update 찾아볼까요? 쭉 내려서 Windows Update 얘 있죠? 얘를 우리가 사용 안 함으로 해놨죠? 얘를 켤게요. 더블 클릭 해서 클릭해서 자동으로 할게요. 자동 하고 적용 누르고 시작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Windows Update가 켜졌어요. 우리 지금 Open SSH 서버를 깔기 위해서 이 작업을 사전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 자, 확인 누르고 닫을까요? 자, 이제 Open 에스에스에이치를 깔까요? 자, 역시 우리 앱 및 기능 시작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앱 및 기능 쭉 내려서 프로그램 및 기능. 자, 여기서 진행을 해도 되고요. 이거 닫고요. 여기서 해볼게요. 이번에 여기서 시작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요. 설정 클릭해보세요. 설정. 설정. Windows 설정 창 나오면요. 여기서 앱 클릭하세요. 앱. 앱 기능 중에서 여기 보면 선택적 기능 있죠. 선택적 기능. 이 클릭하면 여기 선택적 기능이 쭉 나오는데 여기에 우리 Open SSH 서버가 나오거든요. 그거 등록되니까 그거를 한번 설치할게요. 좀 기다리면 여기 목록이 나오게 될 겁니다. 잠깐 기다려 볼게요. 아, 그냥 여기 기능 추가 누르면 될 것 같아요. 기능 추가 누를게요. 기능 추가. 네, 이 중에서 우리가 Open 에스에스에이치를 추가하는 거니까 여기 목록에 나오면 걔를 선택할게요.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거든요. 처음 하면은 잠깐 기다렸다가 목록이 나오면 그때 선택하라고 하죠. 선택하도록 하죠. 이거 목록 나오면 다시 이어서 얘기할게요. 자, 목록이 나올 때까지 몇 분 정도 걸렸네요. 자, 여기서 우리 Open SSH 서버가 있죠. 얘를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체크하고 설치 누르면 되겠죠. 설치하면은 얘가 설치가 진행이 됩니다. 자, 설치가 완료되면 또 이어서 얘기할게요. 오래 안 걸릴 거예요. 자, 설치가 완료가 되었네요. 이제 닫을게요. 얘를 닫고. 자, 우리 에스에스에이치는요, PowerShell에서 시작과 중지가 가능해요. 그거 해볼게요. 시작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Windows PowerShell 관리자로 여세요. 관리자 열고, 자, 관리자에서 여기서 우리 get service군요. get service 하고 띄고 에스에스에이치디예요. 이름이. 얘를 엔터 하면은 현재 Open SSH 서버 이름이고 name이 에스에스에이치디거든요. Stop 돼 있다 써있죠. 얘를 우리가 가동을 시켜줘야겠죠. 자, 가동시키려면 얘가 start예요. 그래서 start service예요. 자, T A S T A R T 서비스 하고 얘가 우리가 S S H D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엔터 하면 서비스가 가동이 돼 있네요. 한 번 더 볼까요? 다시 get service 보면은 running에서 가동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first 가상 머신에 SSH 서버가 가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WinClient에서 접속해 보도록 할까요? 자, WinClient 와서요. 자, WinClient에서 이 접속을 해놨는데 어, 일단은 WinClient에서 제공하는 OpenSSH 클라이언트를 설치를 해야 될 거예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시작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설정 누를까요? 설정. 가서 앱 누르세요. 앱. 그리고 앱 및 기능에서 선택적 기능 있죠. 선택적 기능 클릭하면 여기 이제 설치된 기능 중에서 우리가 OpenSSH가 설치가 돼 있을 거거든요, 아마. 그래서 볼게요. 원래 돼 있어요. 선택, 그러니까 설치된, 이미 설치가 돼 있다는 얘기거든요. 기본적으로 얘가 설치가 되어 있고, 만약에 설치되어 있지 않으면 아까, 아까 했듯이 기능 추가해서 OpenSSH 클라이언트 깔면 돼요. 지금 여기에요. 지금 클라이언트 깔아야지 서버 까는 거 아니에요. 클라이언트를 깔면 됩니다. 됐죠? 자, 닫고 예, 확인했으니까 뭐 또 안 해도 되겠죠? 닫고 자, 이제 접속해 볼까요? 역시 PowerShell 시작할까요? 시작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PowerShell. 자, 얘도 Telnet이랑 거의 동일한 기능으로 접속을 할 수 있어요. 자, 한글 깨지는 건 좀 무시할게요. 자, 접속했으면 우리 에스에스에이치 명령어가 하고 사용자 이름 써주시면 돼요. 사용자 이름이 우리가 administrator가 있으니까 administrator at 하고요. 그리고 아이피 주소 일구이 서버의 아이피죠. 일구이 일육팔 일일일 점 십 번이죠. 서버 아이피가. 이렇게 해서 first 가상머신에 접속합니다. 엔터. 뭘 물어보면 yes 쳐주세요. yes. yes 쳐주고 엔터. 자, 암호 입력하래요. admin 암호지. 암호 뭐죠? P 골뱅이 S S W 영 R D 엔터 하면 접속이 됐어요. 그럼 first 가상머신에 역시 접속돼서 아까 우리 Telnet에서 했던 거랑 동일하게 사용하면 되겠죠. 뭐 dir라든가 ipconfig 뭐 이런 명령어들을 사용해서 서버에서 서버에 접속한 거랑 동일하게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내 피씨에서 여기 접속했는데 이게 뭐가 좋아요? Telnet보다 보안이 완전하게 보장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역시 접속을 끊으려면 이엑스아이티로 접속을 끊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SSH 클라이언트까지 우리가 같이 확인을 해봤어요.